Hi. Hi.
이거 좀 따가울 거야.
야, 정상인데. Hi.
정찰 다녀오겠습니다.
님아, 일로 와보셈. 님 일로 와보셈. 님 일로 와보셈. 님. 오케이, 아리 노플. 아니? 아닌가? 2월 8일까지인가 3월 모르겠다. 아무튼 곧 끝나는 걸로 알아요. 그래서 저도 이거 다 샀어요. 곧 끝나기 때문에 사뒀죠.
정찰 다녀오겠습니다.
아이씨, 왜 직공 안 터져.
Yes, sir.
쭉 밀어냅시다. 오케이, 레넥톤 경험치 한 개 못 먹었고요.
출동 준비 완료.
밀어냅시다. 뭔가 니달리가 빨리 와줄 것 같거든?
신속히.
경험치 또 못 먹었죠? 2렙 좀 안 지킬 거야 이제. 저거 먹으려고 들이대면은 레벨업 해도 킬각이거든요? 자, 이런 식으로. 어쩔 거죠? 악어님?
하나, 둘, 셋, 넷.
악어님. 악어쉑. 먹고 싶냐?
정찰 다녀오겠습니다.
자, 다이브 라인 만들어서, 물론 이런다고 해서 다이브를 칠 수 있는 건 아닌데,
이거 좀 따가울 거야.
최대한 피 깎아놓고. 사실 이 웨이브 때가 제일 긴장해야 돼. 제일 긴장해야 되는 이유가 뭐냐면은, 내가 견제를 하면서 니달리가 언제 어디서 얼마든지 언제 어디서 어떻게든 튀어나올 수 있는 그런 타이밍.
보고 드립니다.
악어는 눈 바로 찔러주면은 견제하기 쉽습니다.
넷,
적을 처치했습니다.
악어는 저 쿨타임도 길어가지고 그렇게 자주 못 써. 자주 쓸 수 있는 스킬은 아니야.
아군이 당했습니다.
먹고 싶냐?
출동 준비 완료.
이거 니달리.
신속히.
니달리 뒤로 돌아오고. 오케이, 피관리 좀 합시다. 라인 어차피 당겨져서 여기서 그냥 뒤로 빠지기만 하면 돼. 얘는 할 수 있는 거 없음. 니달리 지금 왔어요. 이미 왔고, 이쪽에 와드고.
핫, 둘, 셋, 넷.
이거 아마 호응을 어떤 식으로 하려고 할 거냐면은 니달리가 여기로 왔고 레넥톤이 풀 쓸 거란 말이야. 풀 스턴 걸려고 할 거야. 풀 스턴.
경찰 다녀오겠습니다.
근데 체력도 많고 스펠도 다 살아있어서 일단은 다이브는 면했고.
적을 처치했습니다.
나이스. 안 당하지 그런 건.
신속히.
차곡차곡. 어? 저 잡을 수 있는 거 아니냐? 까비. 아, 저 졸라 맛있겠다. 내가 내려갈까? <clears throat>
그거 좀 따가울 거야. 그거 좀 따가울 거야.
학살 중입니다. 아군이 당했습니다.
핑커 페나. 아싸, 레넥톤 대포 못 먹었죠? 대포 경험치도 못 먹었어요. 방금 딜교환에서 레넥톤 개손해.
적을 처치했습니다.
렝가도 지금 위쪽 빠지고 있고 니달리도 지금 bottom 쪽에 있죠?
핫, 둘, 셋, 넷.
앞으로 오면 죽어야 돼 이제. 레넥톤 또 집 갔다 오면은 경험치 손해. 근데 아마 두 번째 부시에서 받아먹고 있을 것 같긴 한데. 저기 들어왔죠?
보고드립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뭔가?
Yes, sir.
그리고 라인 푸시 해주고 집으로 갑시다. CS 26개 차이 나면서 레벨 2레벨 차이 벌렸고요. top 쪽에서 갱킹 두 번 올려줬죠. 굉장히 높은 하이 포인트를 가지고 가고 있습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우리 티모 선수. 그리고 지금 저 친구가 개 금방지게 무엇을 가느냐. 너무 금방진 아이템을 갔어요, 저 친구. 그것은 바로 무엇이냐.
둘, 셋, 넷.
마법 무효의 망태입니다. 근데 티모가 이렇게 곡괭이랑 롱 소드를 들고 간다면 우리 악어 친구가 굉장히 좋아하겠죠. 가죽을 뺏겨버립시다.
제압되었습니다.
니달리 풀 빠졌고, 트위치도 힐 빠졌고,
출동 준비 완료.
오케이, 경험치 먹은 걸로 만족.
경찰 다녀오겠습니다.
자, 일단은 버섯 작업부터 먼저 해놓고 라인 견제를 합시다. 어차피 니달리도 없어. 여기서 만약에 레넥톤이 덤빈다. 무조건 이깁니다. 왜? 타워 근처거든.
보고 드립니다.
뒤로 빠지면 되거든. 레넥톤이 거리를 잡아도 내가 뒤로 빠지면 그만. 이런 식으로. 거리 빠졌는데 어떡할 거지?
따가울 거야.
거리 빠졌는데? 어떡할 거지?
처치했습니다.
뒤로 빠지면은 그만입니다.
Yes, sir.
아군이 당했습니다. 제압되었습니다.
아깝다. 선템은 헐크티모 갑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제와도 한 개만 사가자. 한 개 좀 박아야 되겠다. 너무 어둡다.
둘, 셋, 넷.
불 좀 켜줄래? 니달리가 4kill을 먹었네. 니달리를 어떻게 막을까? 그거를 고민해야 되는데.
출동 준비 완료.
고민해보자. 여기 한 개, 저기 한 개.
신속해.
악어 노플이라서 어차피 이니시 안 되거든요. 호응 못한단 말이야.
제압되었습니다.
어? 잡았다. 나이스.
제압되었습니다.
너무 좋아요.
출동 준비 완료.
우리 둘기 센세. 야, 씨, 야, 미니언 평타 왜 안 쳐, 씨.
정찰 다녀오겠습니다. 그거 좀 따가울 거야.
W 씹었죠? 아, 이거 니달리 온다.
보고 드립니다.
쭉 빠지자. 왔어. 여기까지 왔어, 벌써. 저기, 여기서 렌즈 돌리고 있어요, 벌써. 니달리 여기 왔죠? 무조건이지.
보고 드립니다.
야, 뭔 3명이냐? 일단 레넥톤은 채굴 못 먹어서 게이드. 야, 이거 야, 이 평타 한 대만 때렸으면 저거 채굴 안 먹었겠다, 야. 비둘기 한번 들어가서 슥.
처치했습니다.
아, 반응 느렸고요.
학살 중입니다.
좋아요.
Yes, sir.
선체 나왔다. 미드 막으러 갑시다.
귀엽지 뭐야?
근데 원래 아지르가 죽으면서 궁 쓰면은 저게 데미지가 안 들어가나?
출동 준비 완료. <laughs>
야, 눈 한번 찔려볼래? 정신 못 차리지.
적을 처치했습니다.
군만두 먹어.
하나, 둘, 셋, 넷.
야, 근데 우리 팀 bottom이 저렇게 압박하고 있는데 상대 왜 top에 3명이 나오는 거야?
아군이 당했습니다.
나 그건 이해가 안 되네. 안녕? 한다 하실?
신속해.
준비됨? 한다 준비됨? 웨이브 버리고 압박하겠다 마인드.
버섯은 좀 아낍시다.
그거 좀 따가울 거야.
이 정도만 해놓고 다음 웨이브 기다려. 근접 미니언 3개만 없애놓고. 어차피 선파라서 대포 절대 안 죽음. 헐크티모, 헐브레이크,
정찰 다녀오겠습니다.
변신.
곧 포탑 방패가 사라집니다.
그렇게 스턴이 빠지면은 아무것도 못하지요. 지금 체력이 안 딸잖아.
보고드립니다.
방마저가 둘 다 높아서. 사실 뭐 방마저 딱히 상관없긴 한데 레넥톤 상대할 때 레넥톤이 들어올 수가 없어. 내가 안 죽으니까. 들어와서 스턴 맞추고 뭔 짓을 해도 내가 안 죽으니까. 지금부터는 그냥 평타 딜교만 하면 돼.
아군이 당했습니다.
굳이 실명을 안 넣어도 돼요. 그냥 평타만 존나 패. 세상 편한 레넥톤 상대법.
하나, 둘, 셋, 넷.
평타, 평타, 평타. 봐봐, 얘도 돌아가지고 스턴 안 쓰잖아 나한테. 나 어차피 얘 평타만 때리면 선체 이거 효과 때문에 체력이 차지는 않네. 어쨌든 기본 체젠이 높아가지고. 그리고 피해만 있잖아 우리는. 버섯 한 개 깔고. 나는 이제 좀 견제해야 될 거는 레넥톤보다는 니달리 왔을 때 내가 어떻게 좀 살아 돌아가냐. 그거를 군만두를 통해서 풀어나가 봅시다. 만두 만두.
그거 좀 따가울 거야.
평타 평타. 실명 안 넣어. 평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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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Q. 대포도 못 먹었죠 방금.
출동 준비 완료.
레넥톤 지금 지옥의 라인전 중. 니달리 왔죠? 친구 불렀습니다. 이건 그냥 도망가야 될 듯. 오든가 오든가 오든가.
다녀오겠습니다.
아, 이거 카르마가 살리냐? 아깝다. 정말 아깝다. 저걸 카르마가 살리네. 까비루.
적을 처치했습니다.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우리 미드가 먼저 밀어서 나쁘지 않다.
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
아니 근데 얘네 좀 이상한 게 이건 그냥 T형 아닙니까? 이건 진짜? 아니 우리 정글이랑 mid랑 bottom이 순서대로 3kill, 5kill, 4kill 먹고 있는데 왜 저쪽에서 제일 잘 큰 니달리랑 서포터가 top으로 오는 거야? 나 3대1 하고 있는데? 근데 3대1 하고 있어도 레넥톤보다 잘 크고 있음.
하나, 둘, 셋, 넷.
그냥 T혐이 아닌가. 요놈들.
Yes, sir.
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
그냥 갖다 대고만 있어도 이거 밀리거든요? 야, 얘 뭔데 화공탱 같냐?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아니, 터아탱 같냐? 터아탱.
Sir.
나 왜 자꾸 저걸 화공탱이라 하지? 티모로 레넥 쉽나요? 사닉스님 어서오세요. 하이요. 굉장히 쉽습니다.
신속히! 신속히!
기절 맞아도 나 그냥 평타만 때려볼게요. 오케이. 풀렸죠? 일로 와봐.
잘 다녀오겠습니다.
안 죽냐? 까비?
평화가 함께하시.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사 엘라사 티리 집중하.
적에게
아이, 창피했으면 살았는데. 까비다. 근데 이거 top에 지금 3명, 4명 오고 있는데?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티모님 재주 있으면 재밌겠네. <laughs>
적을 처치했습니다.
지금 혼자 막 3명, 4명 오잖아. 자, 방금도 제가 일부러 보여주기식으로 실명 안 썼죠. 실명 일찍 썼으면 잡았는데. 근데 그런데도 레넥톤이 도망가잖아. 그냥 다 맞으면서 싸우는데도 이기는 거 보여줬죠.
학살 중입니다.
보여주기식으로 보여줘도 이긴다.
정찰 다녀오겠습니다.
여러분들이 한다면은 아무리 못하시는 분이 해도 방금 저보다는 잘할 거기 때문에. 왜냐, 나는 그냥 방금 무빙도 안 쳤고 실명도 안 썼고 평타만 때렸는데 그거 누가 못해. 브론즈도 할 수 있어. 그러니까 여러분들도 레넥톤 쉽게 팰 수 있다는 거. 근데 거기에다가 여러분들의 티어에 맞는 피지컬이 가미가 된다면 얼마나 쉽겠습니까? 존나 쉽죠 그냥. 악어 가죽 만들어 버리세요 그냥.
출동 준비 완료.
아시겠죠?
매우 쉽습니다, 악어. 그리고 하물며 지금 나는 이거를 1대1로 해가지고 이 KDA가 아니라 3대1 중이에요.
보고 드립니다.
top에 정글이랑 니달리랑 카르마 계속 올라오는데 그 상황 속에서도 1대1 이기면서 성장하고 있잖아. 그만큼 압도적인 상성이다. 상성이 매우 압도적이기 때문에.
핫, 둘, 셋, 넷.
그렇지만 조건이 있습니다.
신속히!
제가 쓰는 아이템 빌드랑 제가 쓰는 룬 세팅을 그대로 하고 이렇게 따라 했을 때만 요게 가능해요. 그거 말고는 뭐 다른 아이템 세팅 뭐 그런 거 본인의 입맛에 맞춰서 갔는데 왜 안 되지 하면은 그거는 당연히 안 되는 거.
적을 처치했습니다.
그거 좀 따가울 거야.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대포가 잘 안 죽지? 아니 대포 못 먹었다 야.
적의 억제기를 파괴했습니다.
악어 지금 할 게 없잖아. 티모는 못 이겨. 한타하기도 좀 뭐해.
잘 다녀오겠습니다.
왜냐면 상대는 레넥을 sitting 쳤는데 3명이 top sitting 친 거 치고는 우리 본대가 훨씬 잘 컸거든.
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
왜냐면 우리 렌가는 mid bottom을 찔렀으니까.
출동 준비 완료.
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 제압되었습니다.
얘 Q 쓰고 여기로 왔을 것 같아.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
걸!
모르겠다. 그냥 지나가자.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
그리고 트위치가 나 몰래 숨어서 때려도 나 절대 못 이겨. 지금 방어력이 103이고 마저가
보고 드립니다.
제압되었습니다.
73인데 이거 어떻게 이길 거야? 이 다음 턴에는 니달리가 와도 나 못 잡습니다. 방마저 둘 다 올라가기 때문에 선파자가.
적 더블 킬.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트위치 내려갔죠?
도저히 막을 수 없습니다. 적 트리플 킬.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상대 이빨 한 개 날라갔네. 대놓고 한 개 깔아.
둘, 셋, 넷.
자, 그리고 늑대 털자.
핫, 둘, 셋, 넷.
Hi. Hi.
이거 좀 따가울 거야.
적을 처치했습니다.
가엔나 키리비.
레넥톤 그냥 존나 패죠? 군만두 깔고 바로 먹으러 갑시다.
좀 따가울 거야.
오, 세트 달려요.
잘 다녀오겠습니다.
가엔나.
달려갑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까비요. 아! 씨부레. 나 집 갈래.
됐어!
으메. 저 맞았으면 골로 갔다. 아, 얘 보소. 왜 계속 오는 거야? 방풀이냐? 뭐야? 너네 방풀이냐? 왜 그래?
보고드립니다.
잠깐만, 이 다음 템을 요거 하자. 굳이 신화급 필요 없거든요. 뭐래래?
적을 처치했습니다.
니달리 노플.
출동 준비 완료.
모랑 갔어? 진짜 기묘하다. 아이고 까비. 그냥 앞무빙 치면서 먹을걸. 리콜 끊었는데.
신속해!
니달리 벌 받았다. <laughs> 플래시 쓰면서 깝쳐가지고 벌 받았다.
제압되었습니다.
따가울 거야.
늑대 털자. 늑대, 어? 씨, 깜짝이야. 큰 거 없는 줄 알았네.
하나, 둘, 셋, 넷.
적의 억제기가 곧 재생성됩니다. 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
윙. 깜짝이야. 사람같이 생겨가지고, 씨. 레넥톤 제법 레벨 좀 많이 따라잡는데? 잘 따라잡는데. 뭐야, 레넥톤. 원래 보통 이제 여기서 멘탈 터져가지고 아무것도 못해야 정상인데.
Hi.
정찰 다녀오겠습니다.
님아 일로 와보셈. 님 일로 와보셈.
적을 처치했습니다.
님 일로 와보셈.
적을 처치했습니다.
님. 오케이, 아리 노플.
더블 킬.
이게 헐크 티모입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보고드립니다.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아리 갑자기 튀어나와서 깜짝 놀랐다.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아우, 처형 시간.
적의 억제기를 파괴했습니다.
준비 완료.
적의 억제기를 파괴했습니다. 마무리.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top 레넥톤 상대였습니다. 헐크 티모로 3대1 하드 캐리 해버리기. 라인전을 거의 뭐 3대1급으로 해버렸는데 쉽죠. 야구는 헐크 하나만 가면은 쉽게 두드러 팰 수가 있습니다. 이게 또 상대가 파괴하기가 힘든 게 초반에는 AD딜이 센데 중후반에 올리는 템은 죄다 AP야. 그러면 상대 입장에서는 미쳐 돌아 날뛰거든요. 그냥 방마저는 높지, 공속도 빨라, 공격력도 높아, 주문력도 높아. 그냥 개사기 아이템입니다. 헐크티모. 랭가 안겨줍시다. 왜요? 닉네임 뭔데? 5kill 4death 0어시 A+ 랭크의 딜량은 1등. 아, 이거 진짜 캐리해버렸네. 근데 명예는 하나도 못 받았다, 야. 밑에서 킹각, 이건 사실상 캐리한 건 나임. 밑에서 킹각선 터트린 거는 당연한 거고. 근데 뭐 우리 팀이 잘한 것도 맞습니다. 그 당연한 거를 잘한 거니까. 다음 판 갑시다.